오늘은 토마토소스 치킨 야채볶음입니다. 맛있게 치킨을 먹고 나면 애매하게 치킨이 남을 때가 있죠. 더 맛있고 새로운 요리로 재탄생하는 방법. 냉장 보관해둔 후라이드 치킨에 살을 발라 기름 살짝 두른 팬에 올려준다. 치킨이 어느 정도 데워지면 양파, 파프리카, 표고버섯 순으로 볶아주세요. 야채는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넣어주세요. 표고버섯을 넣고 야채가 어느 정도 익을 때 소스를 넣어준다. 스파게티용 소스를 넣고 버무려준다는 느낌으로 shake it shake it. 소스가 후라이팬에 눌러붙지 않게 마구마구 볶아주세요. 점점 even하게 익어가는 중. 미리 양상추를 깨끗하게 씻어서 그릇에 미리 깔아준다. 양상추를 깐 그릇 위에 볶아놓은 토마토소스 치킨 야채볶음을 올려주면 돼요. 십 분도 걸리지 않아서 남은 후라이드 치킨을 처리했죠. 신선한 양상추와 토마토소스로 양념이 된 치킨 야채볶음 완성.